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굴처럼 깨끗한 방송하고 있는 털형 김형수입니다. 자, 아 이게 유튜브에서 시청자분들이 백 개, 이백 개 해달라고, 삼백 개 해달라고, 저 밥만 먹으면 삼백 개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백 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왜일까요? 시간이 너무 루즈해요. 시간이 너무 길어. 다른 거 없어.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시청자분들이 지루해할까봐 딱 백 개도 아니고 딱 이백 개 정도. 백 개는 밥만 주면은 백, 백 개는 지나가다가도 해요. 버스 정류장에서도 해. 나는 백 개는. 그러니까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이백 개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케이. 자, 이전에 스트레칭은 다 했고요. <clears throat> 이백 개 한 번에 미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밀기 이백 개. Let's go. 자, 갈게요. 논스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미끄러지네, 짜증나게. 열. 어, 미끄러져. 둘, 하나, 둘. 음, 어, 미끄러지네. 셋, 넷, 아, 다섯, 여섯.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끄러져. 여기다 이렇게 대고 갈게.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re you listening?
아홉,
Damn.
삼십, 하나, 둘, 아우, 짜증나. 발도 미끄러져. 나와, 나와, 나와. 야, 너 나와. 쉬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 삼십이지, 삼십. 삼십이지. 삼십 아니야? 하나, 둘, 사십, 사십인가? 넷, 넷, 다섯. 야, 숫자 좀 같이 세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칠십, 팔십 같은데? 하나, 둘, 셋, 이야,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아, 발이 너무 아파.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개. 아, 발 아파. 백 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Are you listening?
여덟,
Damn.
아홉, 백십.
Yeah.
하나, 둘, 셋,
Yeah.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이 아파, 발이. 발이 아파.
일곱, 여덟, 우, 사이, 아홉, 우, 사, 백사십. 다 했어. 하나, 우, 둘, 다 했어, 다 했어. 아, 사, 세이. 아, 사, 네. 오, 사, 다섯. 우, 세. 우, 세. 일곱, 후, 사, 여덟, 후, 사, 아홉, 후, 사, 백오십. 사분의 삼 했는데 내가 지금 백오십 개 했는데 오십 개 못하겠어? 여러분들 뭔지 알지? 그냥 한다고 이거. 헐, 하나, 헐, 둘, 헐, 셋, 헐, 넷, 헐. 밥만 주면 하지. 헐, 여섯, 헐, 일곱, 헐, 여덟, 헐, 아홉, 헐, 육십. 잠깐만. 쉬는 거 아니야? 옆모습도 보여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육십. 쉬는 거 아니야? 옆모습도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육십. 절대 쉬는 거 아니야, 절대. 다시 개. 후. 하나, 둘, 셋, 넷, 사, 사, 일곱, 여덟, 아홉, 칠십, 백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 일곱, 여덟, 아홉, 백팔십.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사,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후, 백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백. 진스타 누구야? 집게야? 땀 봐, 땀. 깔끔하다. 유진이 요즘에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긴 해. 진스타 집게냐? 집게 아니네. 이백 개 정도는 여러분들 보셨죠? 아니, 보셨죠? 보셨죠? 이백 개 정도는 그냥 밥만 먹으면 해요. 물만 주면 하고. 뭔지 알지? 근데 내가 왜 삼백 개 안 하는지 알겠지? 지루하거든. 이거 한 백 개, 보통 기본적으로 백 개당 한 오 분 걸려요. 백 개당 오 분. 배밀기는 보여줄게. 어디가 펌핑 되는지 보여줄게. 배밀기는 미는 운동이기 때문에 삼두. 일 번 제일 큰 근육은 가슴, 그 다음에 전면 삼각근, anterior deltoid, 그 다음에 pectoralis, 그 다음에 미는 운동이기 때문에 팔에서 그 삼두, triceps. 이렇게 되게 좋아져요. 보통 그렇게. 근데 또 벌려서 하는 게 아니라 붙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subscapularis, 네, 그, 그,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 Deltoid cuff, deltoid, 아니야. Deltoid cuff, shoulder girdle에 있는, 아, 뭐야. 아, 나 왜, 왜, 왜 생각이 안 나, 갑자기. 왜 생각이 안 나. Rotator cuff. <laughs> 자, rotator cuff 중에 이 앞쪽에 있는 근육, 그 subscapularis 또 적용이 되고, 또 레슬링 같은 경우에는 팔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붙이지 않아요. 왜냐면 잡, 잡을 게 없잖아. 내 몸 쪽으로, 몸 쪽으로 붙여줘야 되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슴밀기나 푸시업도 우리 레슬러들은 붙여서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배밀기, 가슴밀기를 한 오늘 이백 개를 해봤는데, 아이, 뭐, 힘들지도 않아. 예? 밥만 주면 하는 거야. 여러분들 근데 지루할까봐 삼백 개 안 한 거예요, 제가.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안 지루하다고 생각되시면 딱 말씀하세요. 제가 뭐 다른 데 가서 뭐 좀, 좀 색다른 데 가서 배밀기 삼백 개 한번, 가슴밀기 삼백 개 한번 해볼게요. 예, 뭔지 알죠? 오케이.